샬롬, 아나운서 백수경입니다. 새해 첫 주는 잘 보내셨나요? 1월의 둘째 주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겨울이면 돌아오는 공동체의 특별한 시간, 청년부 겨울 수련회가 2월 2일부터 4일까지 2박 3일 동안 헐몬산 수련원에서 진행됩니다. 공동체에 꼭 필요한 말씀으로 세워지고 함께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잘 준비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려요. 그래서 오늘부터 겨울 수련회 등록이 시작됩니다. 회비는 3만 원입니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 궁금한 점은 각 공동체 간사님들께 문의하세요. 오늘부터 여호수아와 갈렙은 새로운 목장으로 개편됩니다. 새로운 목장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즐겁고 신나게 목장 모임하세요. 참! 새롭게 세워지는 리더들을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려요. 2012년 기도 제목을 비치된 기도카드에 작성하여 헌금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2012년 1월부터 6월까지 청소봉사로 수고해 주실 분을 모집합니다. 봉사를 원하시는 분은 청소 게시판에 이름을 써주시고 봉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속예배가 본당에서 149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 이 자리 기억나세요? 새해의 부푼 설렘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청년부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한 주간도 행복하세요.